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3장 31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 왕이 상여를 따라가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하고 아브넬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 우니라. 왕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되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고 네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차꼬에 채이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러짐 같이 네가 엎드러졌도다 하매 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여 우니라. 석양에 뭇 백성이 나와 다윗에게 음식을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모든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하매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하므로 이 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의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 왕이 그의 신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지난 시간에는 요압이 동생의 복수를 위해 아브넬을 헤브론 성에서 죽인 그 요압 이야기를 저희들은 같이 나눴습니다. 그래서 헤브론 성은 어디입니까? 도피성이죠. 거기는 한번 들어가게 되면 살인을 했다 하더라도 거기서는 어떤 벌도 받지 않고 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거기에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도피성입니다. 요압이 이 아브넬을 이 헤브론 성에서 아브넬을 죽였죠. 동생의 그 보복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요압이 다윗으로부터 저주를 들읍니다. 그 이유는 보복을 해서가 아니라 헤브론은 도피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입술로는 모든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나 그 행위가 입술의 고백을 정면으로 부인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요압 또한 이 도피성인지를 알죠. 그렇지만 그 아는 것과 그 행위가 일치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나를 다스리고 지배하는 삶이 되지 못한다면 결국 우리는 우리의 본성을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 다윗이 강력한 힘을 가진 왕이었다면 요압도 함부로 행동하지는 못했을 겁니다. 아마 이 당시 다윗은 아직 자기의 체제를 강력하게 구축하지 못했을 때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군대장 요압이 다윗의 마음과는 반하여 이렇게 보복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다윗이 환송하여 보내준 아브넬을 다시 붙잡아 죽인다는 것은 일종의 왕권에 대한 도전 아니겠습니까? 왕의 권위가 아직 자리 잡지 못했을 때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교회 여러분, 이스라엘은 이방 나라와 다릅니다. 이스라엘은 힘으로 존재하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존재하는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존재 방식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하고 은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방 나라는 오직 힘이 존재의 방식이라는 것이죠. 교회는 오직 존재의 방식이 말씀이 되어야 하고 은혜가 되어야 됩니다. 십자가의 은혜. 교회가 그렇습니다. 교회에 힘 있는 자가 누구입니까? 가끔 보게 되면 헌금을 많이 하는 자가 힘 있는 자입니다. 요압과 같은 자라는 것이죠. 힘 있는 자가 또 누구입니까? 가끔 보면 이 교회에 오래 내가 섬겼다 터줏대감들이 있어요. 이분들이 요압과 같은 그러한 행동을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힘 있는 자가 누구입니까? 목사를 비롯해서 임직자들이 그렇게 될 확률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의 존재 방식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하고 십자가의 은혜가 되어야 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왕, 즉 이스라엘의 지도자는 강력한 통치력을 가진 힘 있는 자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왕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국가이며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에서의 왕의 역할은 백성들의 마음이 항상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도록 지도하고 돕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이스라엘에서의 왕의 역할은 백성들의 마음이 항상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도록 지도하고 돕는 것입니다. 어떤 단체든 그 단체를 이끌기 위해서는 카리스마 있는 지도자를 요구하죠.
여러분, 카리스마란 용어는 뜻은 본래 기독교적 용어로서 은혜, 무상의 선물을 뜻합니다. 다시 거두어 가지 않는 하나님의 선물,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저 베푸신 은총의 선물을 뜻하는 것입니다. 은혜, 카리스마가 바로 은혜라는 뜻입니다. 은혜. 즉 성령의 특별한 은혜를 의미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목사의 카리스마는 어떤 것이겠습니까? 목소리가 큰 것? 목사의 카리스마가 그런 겁니까? 어떤 힘입니까? 아닙니다. 오직 예수, 하나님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은혜를 올바로 전하는 것, 거기에서 카리스마가 나온다는 것이죠. 저에게는 너무 소중한 그 카리스마의 의미를 깨닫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목사의 카리스마는, 지도력은 무엇이냐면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올바로 전할 때 여기에 카리스마, 지도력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목사의 설교는 복음을 기초로 해야 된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의 설교가 복음의 기초로 한 것이라면 성도는 그 말씀, 선포되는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이죠. 목사에게 순종하는 것이 아니고요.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함이 옳습니다. 그것이 곧 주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주인 되신 예수께 순종하는 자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목사의 말이 복음에 일치되는 것인가에는 상관없이 다만 자신의 생각에 맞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 때문에 불평을 하고 반대를 한다면 그것이 곧 요압과 같은 모습, 요압이 이 시대의 요압이 아니고 누구이겠습니까? 교회에 이러한 성도님이 계실 때 참 다스리기 어렵더라고요. 아무리 복음의 말씀을 전하더라도 자신의 생각에 맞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것이 아니면 늘 불평하고 반대하는 그러한 성도, 혹시 나의 모습은 아는지 한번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전하고 목회하고 교회를 운영할 때 성도로부터 신뢰를 받더라고요. 말씀대로 목회할 때. 목사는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무죄하다는 다윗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전한 교회를 세워 나가야 함을 배웁니다. 오직 이것이 중심이 될 때 성도로부터 신뢰를 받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약해 보인다고 해서 무시함을 받았습니다. 세상적으로는 약한 모습의 예수님이셨지만 우리는 그분 앞에서 머리를 숙일 수밖에 없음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십자가를 지셨기에 우리는 예수님 앞에 머리를 숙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복음에 의해 다스림을 받고 살아가는 그가 곧 그리스도의 사람이고 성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다시 한번 저를 세워주시고 우리 성도들을 세워주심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말씀으로 성도들을 양육하고 지도하고 목양할 수 있는 그러한 카리스마를 사랑의 교회 목자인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성도들은 목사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일진데 목사를 순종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양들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